안 해? 유유유유.
아니, 아니, 아니 진짜. 아니 진짜 어? 아니 그렇게 억지 애교하면 맛이 없지 않나요?
제발 해줘 해줘 해줘.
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듯이 자만추처럼 자연스럽게 만난 애교, 이게 더 맛있지 않을까요?
다들 기다리잖아.
억지가 더 맛있다고? 자연산을 안 먹어봐서 그래. 어, 양식보다 자연산이 맛있다고요. 아니 그만 좀 추가해!
하기 싫어하다 하는 게 맛있어요.
아 그럼 오히려 좋아서 하는 게 더 맛없구나.
Thank you.
돈은 더 맛있다.
돈은 더 맛있다. <laughs> 아! 하윤이 갔나? 그래요. 들어봅시다. 들어봅시다. 어떤 대사를 시킬 건데요? 귀여운 거? 그럼 제가 제가 새로운 거 한번 하겠습니다. 그나마 이건 좀 덜 부끄러울 듯. <clears throat> 제가 이마 좀 쳤어요. <clears throat> 클립하지 마세요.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만 소장하세요. 에코 좀만 넣을까? 아, 아. 얘들아. 수아쿠아 나는 너를 좋아해. 수아쿠아 나는 너를 좋아해. 좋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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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. 수아는 수아쿠아 좋아해. 아! <laughs> 게스트 감사합니다.
Thank you.
진짜 극락이다.
아!
부끄러워?
예. 예, 그렇습니다.
Thank you.
야후냐?
안 한다고! 안 한다고!
Wow.
아니거든?
맛있네요.